반갑습니다. 청년이단 안정은입니다. 계속되는 무더위에 다들 지쳐있진 않으신가요? 이럴 땐 에메랄드빛 바다와 푸르른 산속 계곡이 떠오르기 마련이죠. 그래서 준비한 칠월 안암뉴스 여름특집, 안암교당 청년 전체 엠티, 대학생 청년 신성의 여름훈련, 일반 어린이 여름 정기훈련까지 여행과 훈련 소식들로만 준비했는데요. 첫 번째 떠날 곳은 지난 칠월 오일부터 육일까지 일박 이일간 청년 전체 엠티가 진행된 춘천 엘티에스 연수원입니다. 산과 호수가 어우러진 아름다운 그곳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진짜 남자다운 기상을 보여주는 둘, 셋. 따봉. 이쪽 피카츄 어디 가서?
우리 이길 거야, 오케이?
아저씨!
맞이하기 위해서 교화용품도 준비를 하고요.
십일월 일일에는 청년회 정기총회가 있습니다.
수요 공급방이 적어질수록 법회 출석은 떨어지게 돼 있어요.
두 번째로 떠날 곳은 신심 가득한 젊은 일꾼들이 모인다는 그곳, 영산성지와 익산성지인데요. 지난 십일일부터 십삼일까지 대학생 청년 신성의 여름훈련이 있었다고 하죠. 대종사님과 선진님들의 숨결이 살아있는 그곳에서의 이박 삼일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신성의 훈련 입선 일동은 전산 김주원 총장님을 모시고
스물한 살 배상범입니다.
어머니랑 아는 교수님의 추천으로 한번
좋은 인연법을 쌓고 싶어서 왔고요.
이번 훈련 때는 좀 까닭 있게 저 배워보고 가고자 왔습니다.
정말 여기는 세월이 갈수록 좋아. 더 좋은 것은 뭐냐면은 수도를 한다는 것이죠.
여기에 루루목 부분이잖아요. 그래서 이름이 루루목. 그래서 장학, 장학.
우리는 우리가 왜 우리 부모님 집에 그리고 우리 집에 태어난 어린 시절, 아기 시절을 보냈던 그런 집입니다.
이 세상뿐만 아니라 우리 인류의 사회가 좀 더 발전할 수 있도록 이렇게 쭉 기도를 하셨는데 보이지 않는 진리의 세계까지도.
이 지대에 논이 거의 없었다고 해요.
자신의 경험을 바탕으로 해서도
진리의 터득보다는 실천의 비중을 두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이소성대의 마음으로 나아가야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 대종사님께서는 성자지만 성자 중에 성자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이제는 정말로 정직하게 살아야 되겠다.
어, 힘들어. 네, 네. 이천이 년도. 이천이 년도.
그만 뽑겠습니다. 거기에 저희가 특별한 인연이 있어서 어...
서울산 교당 유소인입니다.
안암교당 소대용입니다.
공심이라는 책을 잡고 이타적 삶을 살아가고 싶다는 생각을 했다.
나의 서원인 참 자유인이 되어서 내 마음의 주인이 되자.
인간이 살아가는 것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에 있어. 출가의 최선의 나에 대한 목표는 내가 마음의 자유를 얻는 것이다.
마지막에 종법사님 뵈어서 좀 눈물이 날 것 같았었는데
마지막 날에 종법사님 뵈서 이렇게 염주도 받고
그 전무 출신의 길을 걷게 된다면 종법사님 같은 분이 될 수 있도록
저의 서원을 다시 다질 수 있었던 계기가 되어서 너무 좋았고요.
잘 배우고 좋은 기운 얻어서 가는 것 같습니다.
소태산 대종사의 뜻을 많이 느낄 수 있, 있는 계기가 된 것 같아서 예, 좋습니다.
다른 지역 분들이랑 안면도 틀 수 있어서 오기 잘한 것 같아요.
영산의 기운을 많이 느껴본 것 같아서
좋은 기운 많이 받아가는 것 같아서 행복합니다.
물 맑고 공기 좋은 영산에서
여러 도반들과 그리고 스승님들과 이렇게 함께하는 자리가 정말 뜻깊고
훈련을 준비한다는 게 저로서도 공부에 큰 도움이 되는 것 같고
죽음이라는 것이 영가들의 입장에서
빌어드리는 것도 그렇지만
이승기를 닮은 권도훈이라고 합니다.
네, 구단에서 아버지와 같은 역할을 하고 있는 샤이가이 중앙 김법준입니다.
훈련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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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훈련가.
아무 없어. 그냥 가는 거야.
여름 정기 훈련 가요.
세 번째로 떠날 곳은 안암교당 훈련의 중심지. 도심과 가깝지만 오롯한 수양과 공부를 할 수 있는 곳이죠. 일반 어린이 여름 정기훈련이 있었던 우이동 봉도수련원입니다. 지난 이십오일부터 이십칠일까지 있었던 훈련의 모습 함께 보시죠.
법음의 소식을 듣고 깨닫기 위하여
천지연기하심정
쭉 끌어올렸다가 숨을 들이마셨다 토해내면서 자세를 완전히 낮추면서 흔들어 주시기 바랍니다.
바람은 어디서 누가 만드냐
짝짝짝짝 짠짜라짠 가위바위보. 잘못하면 목에 걸려 이제 셋, 넷, 여섯, 일곱.
내가 성업을 이루는데 훈련을 거듭거듭 놔야 심성 변화를 이뤄가야 돼.
연이 누구한테 올 거야?
안 드리면서도 굉장히 효과적인, 예, 시원하죠. 몇 개자 두드리시고. 몸의 에너지를 마음이 편안해지는 거예요. 뇌를 잘 자.
아, 물 쏜다.
힘 닿는 대로 정신, 육신, 물질간에 많이 보시해서.
그 사람의 근기에 따라서 음. 따뜻한 말 한마디를 더 음. 많이 건네고.
치냐면 신경을 쳐요. 콩팥. 의식을 잠재두는 겁니다.
이제 봉을 목에다 받칩니다.
봉순아.
음. 맛있는데.
해나가고 있습니다.
음이 있으면 반드시 양이 있고 양이 있으면 음이 있듯이
이 법회에 나올 때마다 이게 부자 된 기분이에요, 혼자.
선아야,
사심 없이 이제 저는 나의 마음을 비우고.
짱인데?
가위바위보!
이불?
오, 한 번 더.
고양이?
게임들이 많아서 좋았어요. 신문지 패션쇼 일 등해서 너무 좋았어요, 기분이. 옷 만든 거랑 어, 다 재밌었어요. <laughs> 물 풍선 던지기가 좋았었어요. 물놀이가 제일 재밌었어요. 수영장 가서 재밌는 놀이 해서 재밌었어요.
너무 힘들었던 마음이 좀 많이 녹았어요.
내 스스로 나를 더 돌아보는 시간을 많이 갖고
일반 교도님들 먼저 와서 이렇게 되게 친근하게 잘 해주시고
감동을 받고 가는 그런 훈련인 것 같고,
교당 내향시의 타력, 상식용주상의 자력, 이것이 잘 맞아떨어져요.
원기 구십구 년 상반기에는 국민들의 가슴을 아프게 한 큰 사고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남은 하반기에는 행복한 소식들로 모두가 웃을 수 있는 날들이 계속되길 바라겠습니다. 이상 청년이단 안정은이었습니다.
알게 모르게 계속 반복해서 들으면서 그 내용들이 제 것이 되어가는 것 같아요.
일주일에 직장 생활과 기타 등등을 버티게 해주는 오아시스였고요.
이런 노력이 있어서 안암교당 이렇게 성장하고 있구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음법이 어디로 갔는지 이제 꼭 찾아내겠습니다.
아, 그거는 함정 가자고 마법.